눈, 과연 누구인가? 아이 컨택. 안녕하세요. 오늘 택배가 왔는데 바로 이거예요. 어, 원래 이렇게 구겨져 있지 않았는데 지금 날라가서 다시 한번 찍는 거고요. 누구의 얼굴인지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쥐쥐쥐 바로 현우진 선생님의 담요입니다. 이번에 우진 문학상이 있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 아시는데 바로 거기서 제가 장려상을 받았고, 아, 장려상 한 오십 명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 대상까지 한 팔, 구십 명인 것 같은데 대상은 진짜 쌤이, 어, 매셨던 가방이었거든요. 완전 고가 상품이고 그래서 너무 부러웠지만 저는 이 정도로도 감지덕지입니다. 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 그냥 참가의 의의를 두자, 아니면 담요라도 받자, 제발 담요라도 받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담요라도 받았지만 담요 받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뽑아주셔서 감사해요. 여기 지금 문구는, 어머, 삐그덕 소리가 나. 문구는 바야콘현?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간지는 압니다. 바야바? 모르겠다. 저 영어 못해요. 그리고 영어인지, 아 근데 영어인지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이제 우진쌤의 얼굴을 보면 너무 생, 생기신 게 간지가 난 사람이 너무 잘생겼고, 아, 이게, 어, 잘생겼어요. 인강을 듣다 보면 와, 진짜 한번 현강을 듣고 싶다. 그리고 기럭지가 진짜 크시거든요. 그래서 간, 우진쌤의 아까 눈이에요. 맨날 강의하실 때 이런 모습이시겠죠? 이 마이크, 제가 생각하기에 현-, 우진쌤의 마스, 마, 트레이드 마크라고 생각이 되네요. 헉, 어, 또 빵꾸 났어요. 이마에. 쌤 이마에 빵꾸. 빵꾸. 이거 빵꾸. 빵꾸. 헐. 헐. 이렇게 뭔가 그 검은 담요에, 검은 담요에 그 하얀 얼굴만 담겨 있어요. 얼굴과 목만 담겨 있고, 이건 느낌은 이게 약간 까칠까칠하고 자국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좀 신기한 재질이에요. 이게 뭔가 접히면 자국이 생길 것 같아요. 잘, 우리 잘, 뭔가 나중에 떨어질 것 같아요. 역시 쌤답게 아이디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냄새가 약간 눈이 시려. 눈이 시린 냄새인데? 약간 매직 냄새? 그 유성 매직 냄새? 좀 별로예요, 냄새는. 네. 그리고 이거 느낌은 막 그 극세사처럼 바들바들 막 이런 느낌은 아니라 그냥 후드티 뒤에, 후드티 그 안에 있는 기모 정도 느낌이고 막 거칠거칠 그런 게 아니라 부들부들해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검은색이라서 이렇게 뜻하는 때 먼지가 붙는 게 티가 나겠어요. 이게 크기가 엄청 큰 게 아니라 딱 무릎을 덮을 정도의 사이즈고 나름 음, 어느, 어느 정도냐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야 되지? 봐야 되겠다. 어느 정도냐면 어, 이놈의 이놈 이 정도? 이놈이 들어갔을 때 이 정도? 엄청 크진 않은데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우진쌤의 얼굴을 감상하시죠. 전 이걸 맨날 맨날 봅니다. 인강에서. 진짜 형강생들은 너무 부러운 게 그, 그 보이스랑 그런 걸 진짜 사운드로 딱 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제 집이 서울도 아니고 그리고 거기까지 가기도 좀 그렇고 해서 인강으로 듣고 있지만 정말 만족스러워요. 저, 제가 이과여서, 어, 이과여서 뉴런 지금 듣고 있는데 아직 다 완강을 못했어요. 죄송해요. 지금 이미 드릴 하고 계시는데 드릴은 뉴런의 심화 과정이거든요. 근데 전 아직 뉴런입니다. 아직 끝날 기미도 안 보여요. 이 빵꾸가 약간 에러? 하지만 너무 너무 이뻐서 참. 그럼 우진쌤 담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내년, 이게, 이게 작년에도 해서, 하셨으니까 내년에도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연도에 끝내야 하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수험생 되실 분들은 한번 꼭 참여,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대상 받으신 분들은 진짜 엄지척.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한번 꼭 우진쌤 에스엔에스가 있거든요. 인스타가. 그래서 거기서 한번 작품을 감상해보세요. 진짜 짱입니다. 너무 잘 만드셨어요. 그럼 오늘의 영상 안녕.